올 여름철 뉴저지주 해안가를 찾는 피서객들은 지역 주민들의 심기를 거슬리지 않도록 더욱 주의해야 합니다. 레코드지는 이십육 일 뉴저지 주정부가 외부 피서객들로 인한 소음과 쓰레기 문제로 불만이 많았던 바닷가 인근 주민들의 의견을 받아들여 주민들에게 외부인의 출입을 통제할 수 있는 권한을 강화하기로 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따라 주가 고용한 직원뿐 아니라 지역 주민단체가 자체적으로 이용객들의 출입을 관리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뉴저지주는 이미 지역 주민 외에 서핑과 피서를 위해 해안을 찾는 외부인들에게 오 달러에서 십이 달러까지의 입장료를 부과해왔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입장료 없이 해안을 찾는 이용객들이 상당수였고 대부분 부유층인 주민들은 매년 피서객의 숫자가 증가하는 것을 달가워하지 않았습니다. 뉴저지 주정부의 한 관계자는 수백 개가 넘는 해안의 출입 조건을 일률적으로 정하는 것보다 각 지역 주민들에게 재량권을 확대하는 것이 합당한 방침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뉴저지 해안가에서는 뉴욕뿐 아니라 바다가 없는 펜실베니아 주민들을 포함한 타주 피서객들이 찾고 있어 지난해 육천칠백팔십만 명에 이른 뉴저지 관광객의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제에너지기구의 전략 비축유 방출 결정은 사실상 새로운 경기부양책이라는 진단이 쏟아졌습니다. 증권업계는 비축유 방출을 통해 리비아 반정부 시위 사태에 따른 원유 공급 차질을 해결하려 한다는 아이이에이의 공식 발표를 미국 정부가 양적 완화 종료를 앞두고 추가 부양에 고심하다 내놓은 묘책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한 연구원은 비축유를 방출하면 유가 하락으로 이어져 필수적인 유류 지출 부담이 줄면 실질적인 소비력이 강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다고 밝혔고 주가 흐름에도 긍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풀이했습니다. 아이이에이는 한 달 내로 전략 비축유 육천만 배럴을 방출키로 했습니다. 미국이 가장 많은 삼천만 배럴을 풀기로 했으며 한국도 삼백사십육만 배럴을 방출하기로 했습니다. 아이이에이는 총 십오억 육천만 배럴 규모 전략 비축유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오바마 대통령은 연말까지 아프간 주둔 미군 만 명을 철수시키겠다는 방침을 밝혔지만 내달 철수가 시작되는 미군의 규모, 전투병 비율 등은 현지 아프간 사령에게 위임했다고 미 행정부 당국자들이 이십육 일 밝혔습니다. 에이피통신에 따르면 오바마 대통령은 큰 틀의 아프간 주둔 미군 철군 시한을 지키는 범위에서 구체적이고 세부적인 미군 철군 규모와 속도는 데이비드 퍼트레이어스 아프간 주둔 미군 사령관이 현지 사정에 따라 결정하도록 했습니다. 오는 칠월 초 마지막 비행에 나서는 미 우주왕복선 애틀랜티스호 발사를 보기 위해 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몰릴 것으로 보입니다. 미 항공우주국은 지난 사월 디스커버리호, 오월 엔데버호에 이어 오는 칠월 팔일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우주왕복선 애틀랜티스호를 발사해 마지막 비행에 나서도록 한 뒤 올해 내에 모두 퇴역시킬 방침입니다. 이에 따라 우주왕복선의 마지막 비행이 될 애틀랜티스호 발사 장면을 보기 위해 미 전역에서 백만 명 이상의 관광객들이 몰릴 것으로 보이며 케네디 우주센터 인근 지역의 호텔들은 이미 예약이 모두 끝난 상태라고 유에스에이 투데이가 이십칠일 전했습니다. 칠월 마지막 비행에 나서는 애틀랜티스호는 지구로 귀환한 후 우주왕복선의 발사지인 플로리다주 케네디 우주센터에서 영구 전시됩니다.